이 말은 이제 일단 그 재발하지 않고 안전하게 수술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외과에 이제 그, 그 원칙을 고려해가지고.
음. 어, 그렇죠. 또 요것부터 한번 정확하게 짚고 가야 되겠죠.
네,
유방 재건술이란, 자, 앞에서도 제가 살짝 지금 언급을 했습니다. 이제 어, 미용의 목적과는 좀 다르다 했는데 어떤 목적을 좀 갖고 있을까요?
네네. 일단 그 종양 치료의 이제 원칙을 준수하게 되고요.
예.
이 말은 이제 일단 그 재발하지 않고 안전하게 수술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외과에 이제 그, 그 원칙을 고려해가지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유방 재건에 있어서 이제 환자의 정신적 그다음 미적 기대를 충족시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예. 고개 살짝만 숙여주세요.
예,
자, 그렇다면은 어, 이 즉시 유방 재건술이 또 가능한 경우 어떤 경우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
네네,
즉시라는 말은 그러니까는 유방 그 전 절제술을 했을 때 바로 재건술을 함께 할 수 있다는 말인 건가요?
네네. 예, 맞습니다. 예, 그래서 적응증을 말씀드리면 일단 미국 공동암위원회 이제 유방암 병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이 기, 영 기에서 이제 이 기 유방암까지 이제 수술이 가능하고요.
네.
뭐 이 기란 말은 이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이렇게 심하게 뭐 다른 주변으로 전이가 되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.
음,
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야 이제 보형물 유방 재건이 가능한 상태가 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즉시 유방 재건을 했을 경우에 이제 이점을 설명드리면 뭐 일단 정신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바로 이제 수술을 하니까 재건 수술을 하니까 이제 뭐 우울증이나 뭐 이제 여성성의 상실감 이런 것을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당연히 이제 바로 시행을 하니까 아무래도 즉시 재건이 좀 결과가 좋은 편이고요.
네.
그다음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이제 동시에 수술을 하니까 이제 비용이 좀 절감되는데 이걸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뭐 나중에 지연 재건으로 수술을 하신다면은 또 이제 전신 마취를 해야 되고 그에 따른 또 비용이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비용 절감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. 아. 아. 아, 그 사실 이 유방암 이 전 절제술을 한 후에 즉시 재건술을 할 수만 있다면은 가장 좋을 것 같긴 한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요.
네네. 예, 맞습니다. 예.
또 여기 범위가 또 즉시 재건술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조금 제한돼 있기 때문에 아, 요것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그러니까 한 이 기까지만 가능하다는 거는 어떤 재발의 위험 때문에 그런 걸까요?
네네네. 네네. 예, 아무래도 이제 뭐 삼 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뭐 흉부약이나 뭐 이렇게 피부를 침범하게 되면 일단 보형물 재건술이 좀 불가능하고 그다음 재발률 이런 게 높기 때문에 사실 이제 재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환자분의 이제 생존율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거를 고려해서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럼요. 예.